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 명곡의 허쌤입니다. 오늘은 아일랜드 여인이라는 곡을 준비해 봤는데요. 왼손을 코드를 이용해서 좀 쉽게 만들고요. 전체적으로 좀 짧게 다시 만들어서 좀 치기 쉽게 다시 곡을 만들어 봤습니다. 공부하기 전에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고 공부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노래부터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다장조의 곡은 아무것도 조표에 아무것도 없는 곡이 다장조의 곡이죠. 자, 높은 음자리표 두 번째 줄에 음표가 있습니다. 솔입니다. 1번으로 솔을 칩니다. 그 다음 한 옥타브 위에 솔을 5번으로 칩니다. 파, 미, 레, 도, 레, 미, 레, 도, 시. 다시 네 마디 다시 해봅니다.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레, 도, 시. 자, 네 마디 익숙해지도록 연습해 보시고요. 그 다음 라를 3번으로 칩니다. 라, 시, 도, 시, 라, 솔, 파, 미, 미, 레, 도, 레. 다시요. 네 번째 마디 마지막 음 라부터 3번으로 라, 라, 시, 도, 시, 라, 솔, 파, 미, 미, 레, 도, 레. 자, 8마디까지 다시 처음부터 해봅니다. 솔, 솔, 파, 미, 레, 도, 레, 미, 레, 도, 시, 라, 시, 도, 시, 라, 솔, 파, 미, 미, 레, 도, 레.
자, 여기까지요. 8마디까지 했는데요. 왼손은요, 오른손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5번으로 칩니다. 그 다음에 미하고 솔, 그 다음에 시 치고요. 레솔, 시하고 레솔, 또 도하고 미솔, 또 시하고 레솔, 그 다음에 도하고 파하고 라 칩니다. 그 다음에 도하고 미솔, 또 도하고 미솔, 시하고 레솔. 자, 도미솔 코드는 C 코드죠. 도미솔. 시레솔 코드는 G 코드입니다. C, 레솔. 그 다음에 도파라 코드는 F 코드, 도파. 자, C하고 G하고 F 코드만 나왔습니다. 왼손 연속해서 쳐보면요. C 코드, C 코드, G 코드, F 코드, C 코드, C 코드, G 코드. 자, 왼손 오른손 충분히 연습해 주시고요. 양손으로 쳐봅니다. 오른손부터 솔을 친 다음에 그 다음에 같이 따, 안, 딴, 딴, 또 따, 딴, 딴, 따, 따, 딴, 따, 둘. 자, 네 마디까지 충분히 연습하세요. 다시. 그 다음 오른손 라 3번으로 F 코드, C 코드, C 코드, G 코드. 다시요. 마지막 뒤에 네 마디 라시 도부터 라시 F 코드, C 코드, C 코드, G 코드. 자, 처음부터 8마디까지 다시 해봅니다. 솔, C 코드, G 코드, C 코드, G 코드, F 코드, C 코드, C 코드, G 코드. 자, 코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악보대로만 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앞에랑 반복이 됩니다. 앞에랑 반복되는 부분까지만 연결해서 쳐보면요. 여덟 번째 마지막 음부터 자, 앞에서 라, 시, 도를 3번으로 쳤는데 여기서는 1번으로 쳤습니다. 그 손가락 번호만 주의해 주시고요. 거기까지는 똑같습니다. 13번째 마디까지 했죠. 자, 처음부터 13번째 마디까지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14번째 마디는 앞에랑 틀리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